자, 여섯 번째, 예, 천년왕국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있어요. 여러분, 예, 오늘 예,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읽었는데 사십칠 장 가서 읽어보니까 어떻게 해요? 성전의 동쪽에서 저 물이 나오는 저쪽이 동쪽입니다. 동쪽이 밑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이고, 동쪽에서 물이 나와갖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쪽에 사막을 쭉 흘러갖고 그래갖고 이쪽 예루살렘 떠나서 이제 오른쪽에 가면 지금 어디가 있어요? 사해바다가 있잖아요. 사해바다가 짜고 이렇게 소금이 많고 그래갖고 전혀 예, 생명체가 살지 못하잖아요. 저 강물이 쭉 흘러 들어가갖고 그 물을 변화시켜서 그 안에 많은 물고기들이 살아서, 그래서 예루살렘 저 왼쪽에 가면 지중해가 있는데 그 지중해를 대해라 부르잖아요. 대해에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살고 있듯이 맨 마지막 때 저렇게 천년왕국처럼 강물이 이렇게 쭉 흘러나가서 이 사해바다를 살려놓으면 사해바다에 그렇게 많은 물고기가 살게 되고, 물고기가 많이 사니까 어떻게 돼요? 엔게디 뭐 이런 지역에 어부들이 나타나서 물고기를 잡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안에 이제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이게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에 십 절만 나오는 게 아니라 스가랴서 십사 장 팔 절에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이제 가서 보시면은 저 가운데 있는 게 저기 성전입니다. 이 밑바닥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게 동쪽이에요. 이번에는 저 위쪽이 예, 지중해 서쪽이에요. 이쪽이 북쪽이 이렇게 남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에스겔서에는 성전에서 흘러나온 동쪽에 있는 것만 이야기를 한 거고, 스가랴서 십사 장을 가서 보면 서쪽으로도 흘러가요. 이, 이 물이 어디로? 지중해 쪽으로도 흘러가요. 이렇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 반은 이 사해 쪽으로, 반은 지중해 쪽으로 흘러가게 이제 돼 있어요. 이게 또 어디에도 나오냐? 요엘서에도 나옵니다. 요엘서 삼 장 십팔 절에도 나와요. 주의 집에서 흘러나오는 이 물이. 자, 이 강은 시편 사십육 편 사 절에도 나옵니다. 사십육 편 사 절. 그러니까 성경에 많이 나와요, 이 강이. 자, 그럼 이 강의 묘사를 보면 지역의 이름들이 다 나와 있어요. 엔게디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가면서 천 큐빗, 그 다음에 천 큐빗, 천 큐빗 이렇게 나오면서 어떻게 돼 있어요? 길이도 나오고, 그 다음에 깊이도 나오고, 사해 바다도 나오고, 사해가 짜다고 해서 그 소금도 나오고, 모든 게 거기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안에 많은 물고기들이 치유가 돼서 살게 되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물고기가 많이 사니까 어부들도 나오고, 그렇죠? 그럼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믿어야 돼? 이건 진짜 강이구나 이렇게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런 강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좀 웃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왜 웃었냐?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칼빈주의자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침례를 이야기하는 거다. 물속에 푹 빠졌다 오는 그 침례를 얘기하는 거지 진짜 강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이 이게 교회 역사래요.
예수님 이후부터 지금까지 오는 교회의 역사, 이 생명수가 흘러가서 사람들 구원받는 이 교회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거다. 또 어떤 분들은 깊이가 요만큼 했다가 무릎에 차고 뭐 해서 덮어지니까 이게 영적인 그 성장, 이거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 이거 진짜 강이 아니다. 또 어떤 분들은 복음의 강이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만 명이 해석하라면 만 명이 다 다른 이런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성경은 뭘 이야기하냐? 맨 마지막 천년 왕국의 때에는 여러분 에덴 동산에 가니까 에덴 동산에 네 개의 강이 있었잖아요, 창세기에. 그런 강처럼 실제적인 그런 강이 저기 예루살렘 저 하나님의 집에서 흘러나와서 사막을 다 변화시키고, 심지어 이 세상에서 가장 몹쓸 바다가 뭐예요? 사해잖아요. 그 사해마저 변화시켜서 물고기들이 다 살아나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하는 거를 누구를 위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위해서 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이루시는 건데, 이런 모든 걸 다 부인을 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걸 다 부인하는 거다. 이게 어디서 나오냐? 주의 집에서 나오는데 성전이 있다는 걸 다 부인하는 거거든요. 천년왕국의 성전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성전도 부인하고 강도 부인하고 짐승 희생제사도 부인하고, 이게 있는 그대로 믿지를 않는 거예요. 이그대로 믿으면 칼빈의 시스템이 다 무너져 버리니까. 자, 그래서 모든 것이 에덴 동산처럼 회복되는 천년왕국에 하나님의 집에서 모든 것을 치유하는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을 거부할 이유가 뭐냐. 그래서 젤러가, 예, 젤러가 편지를 보냈어요. 게리 데마라고 하는 그런 사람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자, 이 에스겔서 사십일 장의 강이 도대체 뭡니까? 이분이 이제 그런 식으로 뭐 복음의 강이다, 뭐 어쩌고 영해를 하니까 이분이 이제 했어요. 그래서 이 사십칠 장의 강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하고 점잖게 이제 편지를 보냈어요. 그러면서 젤러가 이제 물었어요, 그분에게. 이런 강이 역사적으로 언제 한 번이라도 이 땅에 존재한 적이 있냐, 이렇게 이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게리 데마라는 분이 길게 편지를 썼어요. 핵심은 뭐냐? 에스겔 사십칠 장의 강은 생명의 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이미 다 성취가 된 그 강을 이야기하는 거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칠 장에 나오면 생명의 강이 흘러나, 생명수가 흘러나오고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이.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laughs> 웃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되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젤러가 이렇게 해서 이건 아주 전형적인 칼빈주의자들의 대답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의 강이심을 인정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생명의 강이심을 인정해요. 그러나 이 예수님이 에스겔서 사십일 장의 강은 아닙니다. 맞죠? 아니에요. 예수님 그런 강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에스겔서 사십일 장에 나오는 그 강은 오른쪽으로 흘러가면서 사해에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어떤 도시를 흘러가냐, 소돔과 고모라 그 지역을 흘러가면서 하나님이 멸절시켰던 그런 그 도시들 다시 부활시키고 사람이 살 수 있게, 짐승이 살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독한 바다 사해까지 다 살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그러한 용도로 이와 같은 강이 여기 나오고 있다는 거, 이런 걸 저와 여러분이 문자 그대로 이제 믿어야 된다는 거죠. 일곱 번째 테스트는 예수님의 피의 속죄의 범위에 대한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은 성경 가서 보면 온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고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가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는 하나님의 빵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자이기 때문이라. 예수님이 본인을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빵이라 그랬는데 이 생명의 빵이 누구에게 생명을 주냐? 세상에 생명을 주는 거예요. 세상에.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니 누구라도 이 빵을 먹으면 그는 영원히 살리라. 내가 줄 빵은 세상의 생명을 위해 내가 줄 내 살이다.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세상을 위해 죽으셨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가서 보니까 그분은 우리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시며 우리 죄들뿐만 아니요 또한 온 세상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시니라. 예수님이 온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다고 성경이 명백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자신을 주셨는데 이것은 정해진 때에 확증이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 예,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런 대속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도 모든 사람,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에 가서 보니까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심판이 모든 사람에게 와서 정죄를 받게 한 것 같이 아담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정죄가 임했듯이 그렇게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그 거저 주시는 선물도 모든 사람에게 와서 생명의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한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오히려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려고 천사들보다 조금 낮게 되셨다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우리가 본다. 그분께서 이렇게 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 그렇죠? 예, 심지어 이 모든 사람에 어떤 사람도 포함되냐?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도 포함이 된다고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백성 가운데 거짓 대언자들이 있었던 것 같이 너희 가운데도 거짓 교사들이 있을 터인데 그들은 정죄받을 이단 교리들을 몰래 들여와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기까지, 예수님이 이와 같은 이단자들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명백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젤러가 이제 묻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의미하시느냐? 여기 모든 사람이구나, 정말 모든 사람이냐? 그렇죠? 온 세상이라면 정말 온 세상 모든 사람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아니면 우리 신학에 따라 이런 명백한 말씀들을 거부하고 다른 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유명한 사람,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이것이 성경과 다르면은 단호하게 그걸 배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일 초도 그런 말에 귀를 기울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영국에는 유명한 서 로버트 앤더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와 같은 그 성경 신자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은 뒤에 이 문제로 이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칼빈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아, 여기 이걸 모든 사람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고민이 된 거예요. 아, 성경에 모든 사람으로 돼 있는데 칼빈주의에 갔더니 모든, 모든 부류를 이야기하는 거지 모든 사람이 아니다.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세상은 구원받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지 진짜 온 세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신이 이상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게 성경 그대로 좀 믿고 제대로 하려고 하는데 거기 있는 모든은 진짜 모든이 아니라 그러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게 진짜 모든인가 아니면 조금 모든인가 이걸 생각하면 읽으면은 이게 성경 어떻게 읽겠어요? 이게 고민에 빠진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유명한 사람이 한 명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성경 찬송가도 많이 지은 호라시오스 보나라고 하는 분이에요. 호라시오스 보나, 이분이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하냐? 성경을 있는 그대로 읽으셔야만 합니다. 모든이라 그러면 모든으로 저와 여러분이 읽어야 됩니다. 개혁주의 청교도 신학 이런 한 분 중에 유명한 분이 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분이 리차드 백스터라고 하는 분이에요. 천육백십오 년부터 천육백구십일 년까지 사신 분이에요. 이분은 청교도 이런 거 하면서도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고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리차드 백스터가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칼빈주의를 하면서 이런 명백한 사실을 부인하거든요. 그 부인하는 이유는 뭐냐? 칼빈이 가르쳐 놓은 이중예정이라고 하는 비성경적인 교리, 이 비성경적인 교리를 지지하려고 하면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모두는 진짜 모두는 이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칼빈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어떤 사람들은 예, 그 사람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 이 천국에 들어갔도록 미리 예정을 했다는 거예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의 의지와 없이 지옥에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려고 유기하려고 그들을 따로 창조해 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위해서는 예수님이 죽을 수 없다는 거죠. 이분들은 그걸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모든 모든 이렇게 나오면 이 모든 여기 모든만 얘기한 이 사람들 빼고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 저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것은 man-made system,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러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냐? 단호하게 칼빈을 버리고 성경을 취하면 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 단호하게 칼빈주의를 버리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모든을 모든으로 받아들여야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칼빈주의를 하게 되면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교회를 같게 보는 거예요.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했다. 성경은 그런 이야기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가지고 천주교회가 천오백 년 동안 온 세상 사람들을 속였고, 또 칼빈이라는 사람이 제네바에서 신정정치를 하면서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구약시대와 같은 그 신정정치 시스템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와 같은 철권 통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했다고 하는 이와 같은 어거스틴의 그 신학을 그대로 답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 가서 보면 구약 시대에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유대인과 이방인밖에 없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유대인과 이방인밖에 없어요. 근데 신약 시대에는 신약 시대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에 바울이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걸려 넘어지는 일이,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을 해라. 신약 시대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유대인, 그 다음에 이방인, 유대인, 이방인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교회. 그렇죠. 이렇게 세 부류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을 제대로 나눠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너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어떻게 해요? 연구하라고 되어 있잖아. 스터디, 스터디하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성경 해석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성경 해석의 핵심은 뭐냐? 있는 그대로 읽으셔야 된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주신 뜻을 저도 똑같이 해석하고 여러분도 똑같이 해석하고 똑같이 믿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교단마다 교파마다 사람마다 목사마다 이게 다 다른 방식으로 읽게 되면 그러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면 이건 성경 해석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주셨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똑바로 해석을 해야, 그래 어떻게 돼요? 저와 여러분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제가 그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내 입맛에 맞든 안 맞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제가 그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런 자세를 가질 수 있지. 좋은 거 나오면 아멘 그러고, 그렇죠. 여기서 나쁜 거 나오면 저건 저 이스라엘 얘기고 나하고는 상관없다 그러고 이렇게 읽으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렇죠? 있는 그대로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만 Bible believer가 되고, 이렇게 Bible believer가 돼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모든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좋은 성경을 주시고 그 다음에 좋은 해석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이런 해석 방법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고, 예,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한 청년이 이제 저를 찾아와서 그래서 인생에서 행복을 얻는 그런 방법을 예, 성경을 통해서 제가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 예, 잠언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그러면 여기 가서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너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분, 그러면 그분께서 네 행로들을 지도하신다. 이게 성경 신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복입니다. 그렇죠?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너 자신의 명철을, 너 자신의 명철이 뭐야? 예, 내가 깨닫는 거, 그걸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칼빈이다, 무슨 교단이다, 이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명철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다음에 예, 내 방법이나 뭐 사람이 만들어준 거 이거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모든 길에서 하나님이 계시다고 한 사실을 인정을 하면 그러면 그분께서 우리의 행로들을 지도해 주신다는 거거든요. 이게 인생의 행복의 비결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읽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해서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